하휘, 안녕하세요. 휘로애락입니다. 어때요? 제 새 차 되게 근사하죠? 중국 전기차 대표주자 BYD가 국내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했어요. BYD 코리아에서 국내 런칭한 전기 SUV, 그 첫 번째 주자가 바로 이 아토입니다. 제가 중국이랑 결이 맞는 건지 지난번 테무에 이어서 이번에는 BYD까지 큰 중국 회사에서 이렇게 저한테 지원을 해주시니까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덕분에 좋은 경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작은 채널에 이렇게 멋진 차 보내주셔도 되는 건지 정말 무한 감사드립니다. 충전 마치고 얼른 오늘의 캠핑 장소로 달려가서 세팅하겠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망했어요. 도착했는데요. 오늘 캠핑이 금지래요. 나 어떡해? 지금 2시인데. 여기가 원래는 노지 캠핑으로 엄청 유명하대요. 2주 전에 제가 아시는 분도 여기서 캠핑을 하셨는데 믿고 왔는데 골프장 공사한다고 이제 캠핑 트레일러 다 금지래요. 1시간 정도 더 내려가면 캠핑장이 하나 있어요. 빨리 가서 피칭해야죠. 아, 너무 배고파. 드디어 오늘 묵을 곳에 도착했어요. 바로 옆에 차를 댔어요. 아토3 전기 기능을 이용해서 캠핑을 해볼게요.
드디어 세팅을 끝냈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가 노지라고 생각하고 캠핑할 거예요. 노지에는 전기가 없잖아요. 아토3와 함께라면 문제가 될 게 없어요. 전기가 없다가도 있었습니다. 오늘은 야전 침대에서 잘 거예요. 요 밑에다가 전기장판 깔아놨고요. 오늘 미니멀하게 온다고 온 건데 짐이 많아졌어요. 아토3 전기자동차로 캠핑하는 거 보여드리려고 집안을 거덜내왔어요. 에어프라이기, 믹서기, 토스트기, 빔까지. 오늘 뽕 뽑아봅시다. 엄마 미안. 전기차에 있는 전기를 끌어다 쓰는 기술을 V2L이라고 하는데 오늘 이 V2L을 이용해서 편리하게 캠핑을 해볼게요. 이렇게 안으로 들여놓은 V2L에 문어발을 꽂아서 사용할 거예요. V2L을 사용하면 이렇게 계기판에 알림이 떠요. 지금 차량 배터리가 76% 남았는데 이 정도면 1박은 거뜬하다고 하더라고요. 펑펑 쓸 거예요. 지금 시간은 5시 26분. 저 여지껏 물 한 잔도 안 마셨어요. 아침도 안 먹고 지금 너무 배고픈데 애매해요. 뭘 먹기야. 조금 있다가 저녁 먹어야 되는데. 과자나 먹을까 봐요.
여기 오기 전에 아까 갔던 노지는 의성의 위천 생태하천이라는 곳인데 한국의 후모토빠라, 음호토빠라라고 불리는 곳이에요. 그런데 거기가 5월 1일부터 골프장 조성공사로 인해서 막혔대요. 제 인스타 친구분이 다녀오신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당연히 저도 노지 캠핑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계획이 틀어진 제이는 미쳐버리는 줄 알았어요, 진짜. 옆팀이 팩을 너무 열심히 받길래 쎄해서 날씨를 검색해봤는데 흐림에서 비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저도 플라이 쳤습니다. 저 이제 충분히 쉬었고요. 밥 먹을 거예요. 오늘 저녁은 에어프라이기를 사용할 거예요. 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아토 thank you. F thank you. 진짜 맛있겠죠? 오늘의 첫 끼이자 마지막 끼 제대로 먹어보렵니다. 이거 아시죠? 요즘 핫한 GDI볼. 저는 사실 다리를 좋아합니다. 근데 저희 집에서는 제가 날개를 좋아하는 줄 알아요. 물론 날개도 좋아하는데 다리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그냥 다리 두 개밖에 없으니까 엄마 하나 아빠 하나 드리고 제가 날개를 두 개 먹어버립니다. 나름 공평하지 않나요? 두 분 다 다리를 좋아하시니까 저는 두 번째로 좋아하는 날개를 제가 먹는데 오늘은 다리 두 개 다 내 거. 오늘 하루 동안 고생한 게 날아가요. 너무 맛있다. 에어프라이기에 돌리면서 생각한 건데 소스를 안 가져온 거예요. 아, 머스타드라도 가져올 걸 했는데 없어도 좋아요. 너무 맛있네요. 진짜 마음 같아서는 두 마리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와. 아, 진짜 맛있다. 이것도 제 인친분이 알려주신 거예요. 인친분 사진을 보고 너무 맛있어 보여서 알려달라고 해서 정보를 받아놨었는데 저는 에어프라이기를 캠핑장에서 못 쓰잖아요, 평소에. 그래서 못 먹고 있었어요. 근데 오늘 때마침 아토3 덕분에 이렇게 장바구니를 비우고 먹게 되었습니다. 이 하이볼, 근래 먹은 편의점 하이볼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6개 사가지고 얘 마지막 병이에요. 사실 저는 노지 캠핑에 대한 로망이 되게 커요. 그래서 더 오늘 노지를 찾으려고 애쓴 것도 있는데 아토3를 이용해보니까 전기차는 노지 캠핑에 대한 로망을 더 끓게 만드는 것 같아요. 캠핑이란 게 사실 불편을 감수하고 즐기는 레저인데 전기만 공급돼도 질이 크게 상승하잖아요. 그런 면에서 전기차는 캠퍼들에게 신세계로 가는 길이 아닐까 싶어요. 돈만 있으면 바로 지르고 싶네요. 아, 그렇다고 휘카가 안 좋다는 건 아닙니다. 휘카도 좋아요. 여러분, 저 지금 노지에서 전기 쓰고 있는 거예요. 저 지금 노지에서 에어프라이 쓰고 빔으로 유튜브 보고 전기불도 비추고 그러고 있는 거예요. 우리끼리만 그렇게 생각하자고요. 전구부터 에어프라이까지 쉬지 않고 전기를 사용했는데 이만큼밖에 안 줄었어요. 너무 든든해.
지난주 송화가루 캠핑 때 비도 많이 맞고 송화가루도 많이 마셔서 그런지 몸살이랑 목감기가 같이 왔었거든요. 아직도 회복이 덜 돼서 오늘 전기장판 5단으로 해놓고 몸 지지면서 잘 거예요. 저는 핸드폰 마저 하다가 자겠습니다. Good night.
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캠핑장에서 모든 식재료를 다듬고 요리하는 것도 물론 재밌지만 이렇게 일부는 미리 준비해와서 후다닥 만드는 것도 되게 편하고 좋아요. 그리고 맛은 무조건 보장된 거고요. 집에서 맛보고 오니까. 이 계란 무스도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 꿀이 가라앉아 있어서. 때마침 어제 제 유튜브 댓글에 왜 캠핑하는 사람들은 다 술 영상을 찍냐고 댓글이 달렸더라고요. 근데 또 때마침 제가 오늘 건강음료를 또 챙겨왔지 뭐예요? 저 술만 마시지 않습니다. 근데 진짜 술을 마시는 이유는 그날 먹는 음식에 술이 어울려서지 술이 좋아서나 술을 꼭 마셔야 돼서가 아니에요. 짠! 이 믹서기는 저희 엄마가 얼마 전에 구입하신 건데 아직 개시도 못 하셨어요. 근데 제가 오늘 캠핑 가져와가지고 제가 첫 개시를 하네요. 정리를 마쳤습니다. 지금 비바람이 불고 있어요. 갑자기 찾아왔는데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지내다 갑니다. 가기 전에 아토3 한번 자세히 보고 가죠.
정리 마치고 트렁크 닫자마자 부슬부슬 비가 오기 시작해서 이제 천천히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무사히 마친 이번 캠핑, 노지 캠핑이라고 생각하고 보신 거 맞으시죠? <laughs> BYD의 전기차 아토3와 함께한 1박이었어요. 어떻게 보셨나요? 캠퍼가 생각하는 아토3의 하이라이트는 V2L 기능입니다. 전자기기에 전기를 공급할 수 있어서 캠핑할 때 활용하기 정말 좋았어요. 제가 차알못이라 아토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기 어렵지만 쿠키 영상으로 일부 자세히 안내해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빠휘! 네, 저는 지금 집에 도착했고요. 간단하게 BYD 아토3 차량 내부 소개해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실내는 미래지향적 디자인으로 되게 독특하고 감각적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비행기 조종석을 연상시키는 기어봉이 제법 멋있었어요. 회전형 센터 디스플레이는 내비, 멀티미디어, 차량 설정, 스마트폰 미러링 등의 기능이 있고 가독성이 정말 좋았어요. 특히 가로, 세로 화면 전환이 가능한 점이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 저는 세로형 내비게이션을 선호하기 때문에 세로로 두고 조작하는 게 편했어요. 이거는 문을 열고 닫는 손잡이, 스피커, 그리고 창문 조절하는 거. 요 밑에는 웬 기타가 있어요. 소리도 납니다. 이 기타줄 저는 트랙스 끌면서 여기에 물건을 되게 많이 두는데 문을 열고 닫을 때마다 날아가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해요. 관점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는 이거 유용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 특이한 건 바로 이 송풍구. 처음 봤을 땐 마카롱 케이스처럼 생겨서 마카롱 두면 정리가 잘 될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디자인이 전체적으로 심심하지 않았어요. 뒷자리에도 기타줄 있어요.
트렁크 적재 공간도 440리터로 굉장히 넓어요. 제가 알기로 트랙스가 400리터가 조금 안 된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에 비하면 아토3가 훨씬 넓네요.
지금은 차를 반납한 상태라서 보여드릴 수가 없지만 트렁크는 바닥을 내려서 확장이 가능합니다. 확장시킨 트렁크 바닥을 위로 올리면 폴딩된 등받이와 높이가 같아져서 턱 없이 평탄화가 됩니다. 그리고 확장시킨 트렁크에 앉으면 천장에 머리가 닿지 않아요. 평탄화 방법은 앞으로 올라올 다른 아토3 관련 영상으로 공부하시고 지금은 공간감만 확인하세요.
V2L 기능이 없는 전기차도 있잖아요. 아토3의 하이라이트 V2L 기능으로 언제 어디서든 전기를 공급할 수 있어서 정말 활용도가 좋아요. 정부 지원금을 포함해서 2천만 원 후반에서 약 3천만 원. 가격 대비 성능, 실내 공간, 기술력, 주행 감성까지 갖춘 아토3는 가성비 끝판왕 전기차로 전기차 시장에서 게임 체인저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까지 차알못의 아토3 후기였습니다. 사실 시승 제안 주셨을 때 저 사기꾼인 줄 알고 조금 의심을 했는데 <laughs> 죄송하고요. 이렇게 좋은 기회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빠휘!